저는 오늘부터 새벽 여섯 시 반에 <clears throat> 요가를 수련을 합니다. 줌으로 하는 요가 온라인 수업을 예약을 했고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잠겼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제 자리에 앉아서 시작을 해볼까요? 나마스테 인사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만나서 반갑습니다. 나마스테. 근데 이거는 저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만나는 분들께도 어떻게 보면 맞닿, 맞닿아 있지 않았나 해서 마시며 가슴 열었다가 내쉬며 이마 무릎.
뭐 이렇게 세 박스 나왔지?
요즘 푹 빠져있는 해초 샐러드를 또 시켰습니다. 거의 세 끼면 다 먹는 것 같아요. 너무 익었어. 저는 출근을 합니다. 오늘부터 이제 그 새벽 요가를 처음 시작해가지고 어제 저녁에 이제 자려고 누웠는데 못 일어나면 어떡하지? 이 생각 때문에 잠을 진짜 못 잤어요. 너무 피곤하네요. 출근하겠습니다.
아, 멋있게?
오!
어.
오!
그래서 눈 약하신 분들은 태닝 안경까지 쓰시고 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어, 네. 네, 알겠습니다.
육 분, 한 오 분, 일 분 늘려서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 주부터는 계속 일 분씩 늘려서 최대 십이 분까지.
네. 어, 네. 십이 분까지요?
어, 십이 분까지 가시면 돼요. 이렇게 문 이렇게 그냥 닫으시면 돼요.
네.
어, 자세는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앞으로 쏠려. 어, 그거를 잡아내면서 일어나야 돼. 그러니까 뒤꿈치로 좀.
저는 방금 운동을 끝내고 어, 태닝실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문을 잠그고 태닝을 오늘 처음 하는 거라 가지고 선크림이랑 태닝 크림을 바르고 들어가겠습니다. 재밌어. 이런 색깔. 색깔이 지금은 전혀 변한 걸 모르겠는데 오늘은 이대로 자라고 하더라고요. 좀 찝찝한데 <laughs> 일단은 내일 색깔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다음에 마스크를 쓰고 해야 될 것 같아. 얼굴이 타는 것 같은데? 얼굴은 타면 안 되기 때문에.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을 것 같아. 대박. 자기야, 찾았다. 너무 맛있다. 취한다. 불렀지 뭐야? 야, 씨, 이거다. <laughs> 잠시만. 어떻게 나오냐면.
뭐야, 뭐야?
근데 찍기는 엄청 찍는데 안 매웠어.
엄청 찍는데? 항상 조금 멀큰해.
어.
이게 어떤 기업의 창립 기념식인데 그 회사가 주식이 떨어져가지고 하니까 이 회사가 맨날 창립 기념식을 되게 크게 해.
몇 번 집에 갔는데 밖에서 술을 먹다가 가요. 그러면 얘는 이미 취해서
그런 거 나오는 데는 아니었어.
내가 생각한 뇨끼는 아닌데.
을지로 차이였어, 차이.
어, 나도. 야, 맛없게 나오는데?
아, 그러네.
아니면 투명하게 관리된 체형.
어, 맛있겠다.
오늘은 주말이고요. 운동하러 갔다가 두 번째로 태닝을 하러 갑니다. 첫 번째 태닝하고 나서 지금 이미 색깔이 까매졌어요. <laughs> 보이나? 다녀오겠습니다.
두 번째 태닝 날입니다. 원래 까만 피부라서 한 번 하고 나서 바로 색깔이 좀 까매져서 한 두 번, 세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다. 오늘은 마스크를 쓰고 태닝을 할 거예요. 저번에 마스크를 안 쓰고 선크림만 썼는데 그래도 얼굴이 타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얼굴은 타면 안 되니까 이미 까매서 오늘은 육 분으로 태닝을 할 겁니다. 얼굴만 빨개졌어. 바로 하고 나오면 몸이 바로 까매지진 않고 좀 시간이 지나야 까매지더라고요. 오늘은 한 세 시간 정도 안 씻고 이대로 있으려고 합니다. 덜 익었나? 어, 너무 덜 익었다. 어떡해.
아, 배고파. 음, 익었다.
갑자기 왜?
그냥.
엄마 돌아가신 거 알았겠네.
응. 근데 많은 데서는 이상하게 신경이 곤두서.
Waiting until the stars found you with me. Here and now.